Z세대 칠십이 퍼센트가 식단 영감을 소셜 미디어, 특히 틱톡 팔십사 퍼센트가 인스타그램 칠십오 퍼센트에서 얻는다고 해요. 요리부터 재료 구매까지 사실상 그들의 주방은 피드 속에 있습니다. 같은 소소한 공감 대화로 연결짓기 딱 좋아요. 변화의 영향. 전통적 요리책, 티비 요리 프로그램의 하락. 대신 SNS 인플루언서, 셰프, 푸드 크리에이터의 영향력이 급상승. 식품 브랜드 마케팅 변화. 요리 키워드에 맞춘 짧은 영상 릴스 제작, 해시태그 챌린지 활용. 재미있는 사례. 구운 페타치즈 파스타 이천이십일 년 틱톡에서 시작, 전 세계 식재료 매진 사태. 포카치아 아트 빵 위에 야채로 그림 그리기 인스타그램 감성 음식 열풍. 김치 프라이드 라이스 K-푸드 콘텐츠로 변형돼 서구권까지 확산. 정리. Z세대에게 소셜미디어는 레시피 북이자 식재료 마켓입니다. 단순히 뭘 먹을까 가 아니라 트렌드를 따라가는 놀이가 됐고 음식 소비 문화 자체를 바꾸고 있어요.